죄송합니다. 끊겼어요. 끊겨서 다시 이 부로 넘어왔습니다. 네. 아까 전에는 이 토핑함을 소개를 다 완료시켰고요. 이제는 두 번째 토핑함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토핑함인데요. 이 토핑함은 이천 원 정도로 살 수 있어요. 일단은 이거는 이건 망고 젤리예요. 망고 젤리 있고요. 이건 제가 직접 만든 건데요. 이렇게 폴리머 클레이로 제가 직접 만든 거고요. 피자 토핑, 이건 다 파는 거니까 아시겠죠? 이건 선물함인데요. 아이쿠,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이제 하트 모양이 있는데요. 여러 모양이 있어요. 제가 이거를 다 한 개 한 개 들면은 힘들까봐 한꺼번에 다 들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렇게 하트는 이런 모양이 있고요. 얘도 선물함이고요. 아이스크림 있는데요. 두 가지 맛이에요. 어, 딸기 맛과 초코 맛이 있습니다. 두 개가 있고요. 좀 큰 거랑 작은 게 있어요. 그리고 체리. 체리는 세 가지예요. 이런 거 세 개. 이렇게 세 개 있고요. 토마토. 제가 토마토를 가져야겠었는데 토마토를 받은 게 있어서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토마토는 다 아시겠죠? 그리고 스마일이 있습니다. 스마일과 동물 토핑이 있는데요.
병아리와 스마일 토핑 두 개와 돼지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고요. 이건 돌고래인데요. 선명하게 보여드리고 싶지만 안 될 것 같네요. 이렇게 선물 토핑 한 개 더 있고요. 어, 케인인 딸 포도와 파인애플, 통파인애플과 그리고 청포도와 파인애플 케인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두 번째 토핑함이었고요. 벌써, 어, 사 분이 지났습니다. 두 번째 토핑함은 이건데요. 첫 번째는 제가 비닐랩으로 감싸놓은 건데 이건 눈 토핑이에요. 눈꽃 토핑인데 제가 직접 만든 거고요. 이거와 이건 찹쌀떡이에요. 이 노란 색깔 찹쌀떡 그리고 쑥 찹쌀떡이 있는데 얘는 수박 모양이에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얘는 뭔진 모르겠어요. 안 짚고 그냥 빨리빨리 할게요. 있고요. 블루베리, 아, 이게 산딸기 토핑인데요. 친구가 준 거고요. 애호박 토핑입니다. 얘는 뭔진 모르겠어요. 토핑 있고요. 이렇게 고추 토핑과 무슨 이상한 토핑이 있고요. 빵 토핑이에요. 이거는 머핀 토핑 같은 건데 있고, 이거는 제가 직접 만든 스마일 토핑입니다. 이거는 블루베리 토핑이고요. 이건 포도 토핑이에요. 이건 리본 토핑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직접 만든 아이셔 마시멜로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삼겹살이에요. 제가 천점으로 예전에 만들었던 겁니다.
그리고 이게 있습니다. 얘는 어, 일단은 감 토핑처럼 생긴 건데 이렇게 있고요. 얘는 또 뭔진 모르겠지. <laughs> 뭔진 모르겠습니다. 있고요. 그리고 이게 마지막 토핑인데요. 제 일 부에 끝내려고 했는데 제 끊겨가지고 이렇게 일단은 어묵 또는 어, 치즈 그리고 망고 토핑으로 사용되는 이런 토핑이 있고요. 그리고 라면 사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무슨 별사탕처럼 생긴 건데요. 이렇게 있고요. 얘는 뜯어 쓰는 오이 토핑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아이스크림 토핑이에요. 무지개 아이스크림과 이렇게 초코맛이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는 젤리가 있어요. 젤리, 젤리 제일 잘 나온 게 이거거든요. 제가 만든 거. 안에 토핑만 이뻤어도. 이건 음, 멍뭉이 미녀친님께서 주신 거고요. 오렌지, 오렌지 젤리, 이런 젤리. 이것도 멍뭉이 미녀친님께서 주신 거예요. 이거는 푸딩 만들려다가 망쳤는데 푸딩 뭐 그런 거 되더라고요. 이렇게. 그리고 얘는 안에 자몽이 있, 아, 안에 자몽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여기 있는 거는 토핑 스틱이에요. 이거 스마일 토핑 한 개 있고요. 오렌지 토핑, 색 연한 오렌지 토핑이고요. 이거는 색 진한 오렌지 토핑, 그리고 딸기 스틱. 이건 아까 그 돌고래인데요. 이렇게 있고요. 이것도 스마일이에요. 모양이 다른 스마일이죠. 그리고 여기에 멜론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애호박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불가사리 이렇게 토핑, 토핑 스틱까지 소개를 어, 완료하였습니다. 음, 그러면 이상으로 토핑 소개 마치겠습니다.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 많이 달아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욕설은 아니고요. 바이바이. 구독 많이 해주세요.